Welcome 불끈봉 is the best stock trading technique in Korea.
안녕하세요. 불끈봉 시간입니다. 오늘 2018년 11월 9일 금요일 장 마치고 여러분 찾아뵙습니다. 오늘은 먼저 지수 흐름이라든가 오늘 하루 동안 있었던 뉴스 테마 호재, 이슈, 또 포커스 됐던 이러한 뉴스들을 뒤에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장중 단타, 특히 전업 투자자를 위한 장중 단타 매매를 할 때 매수 시점 포착하는 방법을 먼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 여러분들 수익이 나지 않기 때문에 오늘 특별히 이렇게 그 불끈봉 조건 검색식에 포착된 종목 중에서 이게 많이 있습니다. 작게 나온 날은 한 2개 정도 있지만 많이 나온 날은 뭐 15개, 16개까지도 나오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9개가 나왔죠. 둘, 넷, 여섯, 여덟, 9개. 9개 종목 중에서 장중 단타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포착하려고 그러면 매수 시점 포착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그 매수 포인트로 보는 그 지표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 보이시죠? 체결 강도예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체결 강도가 여기 보시면 여기 체결 강도를 이렇게 누르시면 이 조건 검색은 여러분들이 불끈봉 비법서를 구매하시고 책을 구매하시게 되면요, 제가 요 조건 검색식, 불끈봉 조건 검색식을 문자로 먼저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요 조건 검색식은 우리 불끈봉 비법서 공부하시는 분들 따로 공부하는 단톡방이 있어요. 거기에 아침 9시 되면 요 종목을 올려드리고요. 불끈봉이 좀 적게 나온 날은 세미 불끈봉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늘은 좀 많기 때문에 세미 불끈봉을 안 합니다. 그러면 세미 불끈봉까지 오늘 한번 공부해 볼 건데요. 한마디로 포착하려 그러면 여기 체결 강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래량은 주가에 앞서서 먼저 움직이는 게 이제 거래량인데, 이 거래량을 갖다가 표현한 것 중에 하나가, 심리적으로 표현한 것 중에 하나가 체결 강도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체결 강도 100 이상은 매수세가 센 거고요. 체결 강도가 100 이하면 매도세가 세다 이렇게 보시는데, 100을 기준으로 하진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여기 보시면은 체결 강도 70 이하인 거는 일단은 손을 안 댑니다. 그럼 70 이하가 어떤 게 있죠? 넥스트칩, 미동 엔시네마, QSI, 진흥기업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이렇게 그 아침에 포착된 불끈봉 9개 종목 갖고 시초가 단타매매, 또 세미 시초가, 장중 단타매매, 종가매매까지 이 안에서 계속 대응하는 이 매매법이 우리 그 불끈봉 단타 매매입니다. 전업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요, 하루 종일 종목을 선정하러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실 필요가 없어요. 여기 포착된 종목들이 최소한 세력이 입성해서 움직임이 크고 변동성이 커서 여러분들이 한마디로 먹을 게 있는 이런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불끈봉 아시게 되면요, 다른 매매 패턴이라든가 종목 선정하러 이렇게 다니지 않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체결 강도를 저는 이렇게 조건 검색식을 장중에 똑같아요. 제가 보는 거하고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러면 70 이하는 건들지 않아요. 76, 84, 요 5개 갖고 한번 승부를 걸어보는 겁니다. 일단은 70 이하는 아예 건들지 않아요. 넥스트칩 한번 볼까요? 넥스트칩입니다. 여기 넥스트칩이라고 여기 써 있죠. 1차적으로 우리 불끈봉 20 플러스 4 분석법이에요. 일봉입니다. 이거는 일봉의 20 플러스 4 분석법에 이렇게 위에 저항선이 가까이 있는 종목은 아예 포착을 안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거 괜찮죠. 지금 여기가 1층 라인이고요. 여기 2층 지지대예요. 2층 지지대보다 3층 저항대까지의 이 거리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상승의 여력이 굉장히 많다. 또 여기 보시면은 세력 평단 이하에 있기 때문에 이 세력 평단 위까지 들어 올려 줄 수 있는 어떤 그 상황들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오늘은 제가 특별히 장중단타 종목 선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일봉상입니다. 일봉상의 넥스트칩 분봉이 지금 10분봉이에요. 저는 장중단타를 할 때 10분봉을 보고 합니다. 일단은 뭐 1분봉, 3분봉, 5분봉을 보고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10분봉으로 대체를 하고 있습니다. 10분봉으로 했을 때 수익 나는 확률이 제일 많기 때문에 당연히 하는 거고요. 여기 분봉 한번 흐름 좀 보세요. 넥스트 칩이죠.
아까 보신 것 같이 넥스트 칩의 체결 강도가 65였습니다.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이 화면 하나 0178 화면입니다. 체결 강도를 분석하기 위해서 보는 이 화면인데 하루 종일 체결 강도의 흐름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요, 이 체결 강도, 여기 체결 금액별 비중, 가격대 비중, 대량 체결 상위, 당일 체력 상세, 체결 강도 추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차트를 한번 눌러 주시면요, 차트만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여기 이렇게 삼각형을 누르면 수치하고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체결 강도를 세게 보고 싶으면 체결 강도 누르시고요. 여기 굵기 포인트를 더 진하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5포인트 하면 더 진하죠? 한눈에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요 보이는 이러한 화면을 지금 보시면은 체결 강도가 약 2시 반부터 3시 50분까지만 있는데 전체를 한번 보고 싶으면 여기 다음 요 수치를 이렇게 누르시고요. 여러분이 요 체결 강도를 좀 움직이게 되면, 자, 여기 보시면은 아침 9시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평균 체결 강도가 60 이하예요. 70 이하. 하루 종일 아무리 올라갔다 해도 이러한 종목들은 여러분들 그 단타 매매로 적합하지 않다. 불끈봉, 모두 불끈봉이 여기 나온 모든 종목이 단타 매매를 하기 위해서 전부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중에서도 힘이 세고 높은 변동성을 갖고 있는 종목을 골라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요. 오늘 굉장히 중요한 그 내용이에요. 체결 강도로 선정을 한다. 여기 요 0178 화면하고요, 0156 화면하고 이렇게 그 우리가 보고 있는 분봉 매수 라인, 분봉 매수 라인에서요. 여기 노란 선, 검정, 빨간 검정 매일 얘기하고 있는 요 분봉 매수 라인이고요. 요 수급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바닥에 와 있는데도 올라가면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상승을 안 해요. 넥스트 칩. 왜 그럴까요? 하루 종일 70 이하에서 놀고 있습니다. 체결 강도가. 하루 종일 이러한 종목들은 선정하시면 안 돼요. 미동앤 시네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봉상에서 여기 거리가 어느 정도 남아있죠. 1층, 2층, 2층 저항대까지는 아직 공간이 남아있고요. 분봉 한번 보실까요? 여기 보면 아래에서 잡았지만 체결 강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 여기서 잡았을 때 요만한 수익은 2% 정도는 얻을 수 있는데 하루 종일의 체결 강도 0178 화면 한번 보실까요? 다시 한번 이렇게 보시면요. 다음으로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자, 9시부터 3시까지의 흐름이에요. 차트로 보는데 여기 보시면은 쭉 빠져가지고 80까지는 올라왔어요. 나중에 미동의 시네마. 물론 이 마지막에 60 이하지만은 보통 그 하루 종일 그 이하에서 이렇게 움직였다. 80 중간에 여기 보시면 당일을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높게 올라온 3265원까지 높게 올라온 경우 500 쭉 보세요. 500에까지 있다가 9시에 180까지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근데 60 이하로 10시 이후에 이렇게 떨어져요. 50, 40 이런 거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미동의 시네마 조금 그 우리가 장중 전업 투자자들이 건드릴 수 있는 종목이 아니다. QSI 보세요. 조건 검색, 실시간 조건 검색에 이렇게 넥스트칩, 미동의 시네마, QSI, 진흥기업이 여기 보시는 것 같이 70 이하 있지 않습니까? 이런 종목들 일봉상에서 보시면 여기 이미 또 QSI 같은 경우에는 2층 저항대가 가까워서 더 이상 이렇게 상승하기가 어렵다. 거래량도 전날보다도 더 많이 터졌죠. 이러한 종목들은 어떻게 보면은 팔아먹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가 거래대금 39억으로 상한가를 친 종목이기 때문에 이 QSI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 상승하는데 굉장히 힘들 거라는 게 이미 예측이 되고 있어요. 이 분봉에서 보시면요, 여기 오히려 상승하는 게 아니라 떨어집니다. 물론 여기 수급선이 바닥에 왔을 때 이럴 때 매수하면 여기 잠깐 잠깐 수익 구간을 주기 때문에 이런 데 들어가도 좀 괜찮은데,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많은 종목이 있을 때 그 체결 강도 추이 0178 화면을 보면서 이 화면들을 보면서 움직임을 상당히 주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또 한번 볼게요. 진흥기업 보겠습니다. 흐름이 그냥 보합권을 유지하고 있죠. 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도 그냥 음봉으로 놓고 있지만은 지금 사실 그 월요일부터의 흐름은 진흥기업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오늘 하루 이런 그 진흥기업 같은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려 그러면 상승을 안 합니다. 이상하게 단타를 치는데 하루 종일 그 가격대 근처에서 내려왔다 올라왔다 내려왔다 올라왔다 한 서너 시간만 하시면요, 여러분 진 빠져가지고 단타 매매 할 수가 없어요. 여기 지금 단타 매매하는 아주 그 비밀 방법을 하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단타 매매를 하기 위한 비밀 비법입니다. 종목 선정하는 비밀 비법이 하나가 체결 강도가 70 이하로 된 건 아예 건들지 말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70 이상으로 된 거를 한번 체결 강도 이렇게 높은 거부터 할까요? 인터플렉스 보겠습니다. 어떤 흐름이 있는지 인터플렉스 일봉을 볼까요?
자, 위에 저항대까지 엄청 남았죠? 이런 종목들이 상승의 여력이 상당히 많다. 우리 불끈봉의 20 플러스 4 분석법에 의하면 이런 인터플렉스 종목들이 수급이 조금만 붙으면 여기 2층 저항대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간다 그러면요, 거의 뭐 한 80% 상승하는 구간입니다. 분봉을 한번 볼까요? 변동성이 엄청나죠? 여기 보시면은 이런 체결 강도를 보면서 여기 노란 라인, 검정 라인, 빨간 라인, 검정 라인 보면서요, 여러분들 요 대목에서 매수하시는 거예요. 여기죠? 매수 타점 이만한 수익을 봅니다. 엄청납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인터플렉스 체결 강도가 기본적으로 70 이상에 올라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초록뱀 보겠습니다. 초록뱀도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요. 체결 강도가 한 92 정도 평균 되는데 여기 노란 라인에서 여기 잡으니까 이런 수익을 얻을 수 있죠. 물론 오늘 그 단타매매 여러분들하고 같이 했기 때문에 여기 전부 저하고 같이 공부하는 제자분들은 오늘 100% 다 초록뱀 갖고 장중단타 성공했습니다. 초록뱀 갖고 장중단타 성공한 그 내용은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 여기 보시면 노바텍이라는 종목 일봉을 한번 또 볼까요? 이제 그 6거래일 IPO 상장한 지 6일 된 노바텍 회사인데요. 이 노바텍 같은 경우에 보십시오. 이 바닥에 와 있을 때 조금 체결 강도가 아까 95보다 92로 떨어지니까 조금 변동성이 없지만은 요런 데서 다 수익 잡으시면요, 여러분들 그 2에서 3%의 수익은 얼마든지 나오는 겁니다. 뉴프렉스 상당하죠. 요 바닥에서 잡았을 때 이런 수익을 얻는다. 일봉을 한번 보실까요? 여기 보세요. 4층 저항대까지 공간이 꽤 남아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공부하는 요 제일 중요한 체결 강도, 종목 하는 이 체결 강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불끈봉 비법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특별히 이 체결 강도를 보시고 하시고요. 이 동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전업 투자자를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은 지금 우리 불끈봉의 그 온라인 동영상 과정이 있습니다. 32강이고요. 16시간에 걸쳐서 하는 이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이 불끈봉의 그 단타매매 또 뿐만 아니라 수익매매까지도 여러분들이 그 완성할 수 있는 이런 동영상 과정이 있습니다. 이 동영상 과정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게 되면요, 이러한 그 종목 선정하는 아주 그 상세하고 자세한 내용들이 있어요.
여기에 더해서 체결 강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분석하는 분석법들이 있습니다. 그 분석법으로 여러분들이 포착해서 가지고 가게 되면요, 거의 100%에 가까운 이러한 수익 내는 포착 기술을 완성할 수 있어요. 특히 전업 투자자로서 내가 한번 이 단타 매매에 올인해서 한번 완성을 해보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요, 세 가지 공부 방법이 있습니다. 그 세 가지 공부 방법이 불끈봉 비법서를 통해서 공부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개인 교습 하실 수도 있어요. 개인 교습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아니면 매주 토요일 날, 내일이죠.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오프라인 공부하는 이 오프라인 반이 있습니다. 8회 과정으로 수시로 등록 가능하시고요. 또 지금 32강 온라인으로 동영상으로 여기 보시면 16시간짜리 온라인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공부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자세한 내용을 알고자 하시는 분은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이라고 검색하고 들어오시면요, 요 밴드에서 제가 수락해 드려 들어오실 수 있어요. 정보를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이러한 불끈봉 비법 한번 여러분들이 공부해 보시면요, 전업 투자자는 여기저기 헤매지 마시고요. 이 불끈봉 동영상을 특히 보시면서 반복해서 보시다 보면 엄청난 인사이트를 받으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완성해 나갈 수 있습니다. 단타 매매를. 체결 강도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 말씀드렸어요. 더 자세한 이 공부 방법이라든가 더 자세한 이 타점 잡는 방법들을 알고자 하시면 여러분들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개인 교습, 동영상 강의, 불끈봉 비법서, 또 토요 실전반 이렇게 등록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요, 깊은 그 노하우를 여러분들이 전수받으실 수 있습니다. 010-5967-2768번으로요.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언제든지 하시면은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